아유, 안녕하세요. 구루마로, 구루마로 이렇게 넣으면 돼요. 구, 구루마로. 구루마로.
이 킬로그램 뭐 크네.
네, 그 십육 킬로그램면은 이제 드럼 세탁기 중에 중간 이상은 되죠, 사이즈가. 그래야 이제 이것저것 많이 겨울옷 또 이제 넣고 하니까.
십육 킬로그램나 십사 킬로그램나 뭐 똑같네.
손이 조금 커. 으짜짜짜짜짜. 조금만 더 가요.
넣어봐.
걔가 힘은 장사처럼 보이네, 걔가. 걔가. 에이. 아.
원본 어디 나와 있어?
에? 거기 뭐 다 딱지에 붙어요, 딱지에. 어, 얼마 안 쓴 거예요. 얼마 안 쓴 거예요.
이거 십육 킬로그램. 어, 이거 새 거네, 새 거.
어, 이 정도면 A급이죠.
어. 이 정도 뭐.
별로. 일단 한번 들어가는 입구 한번 보게. 무거운 거라.
올라가면 올라가면
그러니까 한번 보게요. 열고, 열고.
잘 돌아가요.
네, 잘 돌아가요.
예.
나는요, 얼마 안 쓴 거라. 예, 됐네. 됐네.